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음, 네.
네, 이번 시간 저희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라는 컨텐츠를 진행해 볼 건데요.
네. 네.
제가 생년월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천구백팔십육 년
팔십육 년, 네.
십이월 이십육일 여성입니다.
네. 여성이요?
네.
음. 근데 이분을 보니 좀 답답하다 이래.
음,
음, 답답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어, 뭔가 지금 움직이려고는 하시는데, 작년 수전부터 시작을 하셔가지고 뭔가 움직이는 게 조금 더디셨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요. 더디시다 얘기하시고, 올해 수전에는 지금 이분은 뭔가 가슴이 이렇게 답답하지?
음, 음.
지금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다라고 그래요. 어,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누군가에 의해서 뭔가 이렇게 하는 듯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
그래요?
어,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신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뭔가 누군가에 의해서 등 떠밀리는 형국이시고 뭔가 내 지금 자리가 불안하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 어, 그렇다 보니 지금 내가 뭔가 하시는 일이 조금 편하지는 않으시구나 이렇게 얘기하셔요. 어. 이분 뭐 하시는 분이셔?
가수입니다.
가수?
네.
음. 아, 이분을 보니 가슴이 애리고 눈물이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눈물이 나시고 지금까지 고생을 조금 많이 하셨구나 이렇게 얘기하셔. 그래서 이제는 조금 움직여 볼까 이렇게 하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 그러니 이분이 아마 조금 속앓이가 많으시고, 어, 마음에 이렇게 힘듦이 많으셨구나 이렇게 얘기해요. 바쁘게 바쁘게 움직이시기는 하시지만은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조금 잘 안 풀리셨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마도 몇 년 전에는 조금 괜찮으셨을 거예요. 하지만은 갑자기 나도 모르게 이제 작년 올해는 뭔가 모르게 나를 갖다가 눌리는 형국이시고 뭔가 활동이 원활하지 않으셔서 뭔가 조금 침체되어 있는 그런 형국이셨구나 이래요. 그런데 어, 아마도 저번 달? 이때부터 뭔가 조금 활동을 조금 시작을 하셨는지 조금 움직임이 보이셔요. 그렇다 보니 이분이 뭔가 자기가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어떤 그런 게 있으셨는지 조금 움직임이 조금 원활해지신 게 그렇게 보이셔요. 그렇다 보니 근데 이분이 건강세가 근데 나는 조금 걱정된다 이래요. 할머니가. 어, 건강세를 조금 지키고 가셔라. 안 그러면은 올해 내년 수전에 내 몸 수전에 칼이 들어오는 수전이 되시겠구나라고 그래요. 아니면은 이분, 이분은 내 사주 속에 칼이 대, 칼이 들어오는 형국이다 그래. 그러니까 흉터가 있으시든지 뭔가 조금 사고 수전에 어, 내 몸에 칼을 대고 가는 그런 수전이 들어온다. 그러니 조금 조심하고 가셔야 되겠구나 그렇게 얘기를 하셔. 근데 이분 누구야?
가수 송가인 씨였습니다.
응. 송가인이.
네.
어, 그렇구나. 송가인이.
네. 어, 선생님, 이분의 좀 내년 운, 운세는 어떤가요?
응. 내년 운세? 어휴, 되게 조심스러운데. 나는 이분이 실질상 지금 활동 많이 안 하시잖아요.
네. 그쵸.
어. 그러니까 지금 뭔가 이렇게 침체기가, 어, 작년에는 활동을 그래도 조금 하시기는 하셨지만은 이분이 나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어, 모르는 사람이 없으실 정도로 저희 같은 무속인의 딸이시고, 어, 그리고 이분도 신의 줄력이 분명히 있으신 분이고, 근데 아마 제가 얘기했듯이 이, 삼 년 전에는, 이 년 전에는 피었다가, 어, 그때는 활동 영역이 연연하셨잖아. 어, 어. 그러니까 그때는 활발하셨다가 작년부터 해서 뭔가 모르게 뭐 코로나도 영향은 있으셨겠지. 하지만 작년부터 뭔가 모르게 이분한테 뭔가 조금 모르게 조금 침체기 아닌 침체기? 그 이분이 다 표현은 안 하시지만 우리가 알 수 없는 뭔가 모르는 내면의 갈등 같은 게 이분한테 오셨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분이 조금 어 지금 활동을 조금 덜 하시는 것도 없지 않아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저는 조심스럽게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내년에도 또 이분이 범해잖아요. 내년에 범해고, 그리고 이분 또한 또 범이고 하다 보니 아마 내년까지는 이분이 조금 활동을 조금 예전처럼 원활하게 하시지는 않으실 듯 싶어요. 그냥 가끔 가다가 활동은 하시기는 하시겠지만 전혀 안 하시지는 않겠지만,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덜 하시지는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자꾸 이분한테 어, 건강을 조금 챙기셔라 하고 싶네요. 어, 건강을 조금 챙기시고, 어차피 뭐 신의 영역에서 잘 이렇게 빌고 가시고 하시겠지만, 그래도 인간이 또 챙겨야 되는 부분은 인간이 또 챙겨야 되시니, 어, 뭔가 모르게 이분한테 자꾸 어, 몸수전에서 자꾸 조금 챙기고 가셔라, 챙기고 가셔라 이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음,
어, 그리고 나시면은 내년 수전까지는 조금 이렇게 감정적인 부분이나 어떤 인간 부분에서, 인간적인 부분에서 이분한테 조금 슬럼프 아닌 슬럼프가 지금 찾아 들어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본인 스스로가 조금 자제를 하고 이렇게 활동을 조금 덜 하시는 게 아니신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그러고 나시면 아마 이분이 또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는 아마 내후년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네.
네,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